걸음마 아이오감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걸음마 아이오감 사용자 매뉴얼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직 어린이집에 리더기가 미설치되어 있더라도 아이오감 사용을 위한 준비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오감 전자출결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3단계 절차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회원가입입니다. 회원가입과 월 결제 수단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시작 설정입니다. 보육통합 시스템의 엑셀 업로드를 통하여 반, 아동, 교직원 정보를 한 번에 설정합니다. 세 번째, 사용자 초대입니다. 교직원이 사용할 수 있도록 회원가입을 지시하고 사용자 아이디를 연결합니다. 아이오감 매뉴얼은 업무의 편의를 위해 필요한 내용을 클릭하시면 해당 매뉴얼로 바로 이동하는 빠른 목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단계인 회원 가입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빠른 목차 기억 1 회원가입 매뉴얼을 설명하겠습니다. 아이오감을 최초 사용하실 때 원장님께서 아이오감에 접속하여 회원가입을 합니다. 첫째, PC 브라우저 주소창에 iogam.걸음마.net을 입력합니다. 둘째, 첫 페이지 상단 회원가입을 합니다. 약관 동의를 체크하시고 다음 화면에서 본인 정보를 입력합니다. 빠른 목차 기억 2. 최초 신청 정보 및 결제 등록입니다. 이 절차에서는 먼저 서비스 선택을 눌러주시고 아이오감 서비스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원 정보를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원 정보를 입력하신 후 원 정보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결제 정보 입력입니다. 결제 정보 입력에서 카드나 무통장 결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카드 결제를 선택하신다면 전자결제 팝업에서 원 운영 체크카드를 등록합니다. 카드 등록은 매월 결제할 카드를 등록하는 절차로 결제가 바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결제일은 매월 20일이며 20일 00시 아동 현원 기준으로 월 이용료가 결제됩니다.
다음은 결제 정보에서 무통장 결제를 선택하는 경우입니다. 무통장 결제 버튼을 클릭하시면 모든 신청이 완료됩니다. 이 경우 추후 정산을 위하여 다시 결제 정보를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빠른 목차 기억 3. 최초 원 정보 설정입니다. 아이오감 첫 실행을 위해 간편한 시작 설정 마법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오감 설정을 클릭하시고 나서 간편한 설정을 위해 세 가지 항목을 입력해야 합니다. 첫째, 보육통합 시스템 안심등하원에서 안심등하원 인증키를 받아야 합니다. 둘째, 원아 정보를 엑셀로 다운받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셋째, 교직원 정보를 엑셀로 다운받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하나씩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목차 기억 4. 안심등하원 인증키 발급입니다. 보육통합 시스템에 접속하시고 왼쪽 탭에서 안심등하원의 어린이집 인증키를 클릭하시고 인증키 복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직 더 다운받아야 할 것들이 있으니 보육통합은 창 닫기나 로그아웃하지 말아주세요. 보육통합 시스템에서 받은 인증키를 아이오감 시작 설정 화면에서 인증키 입력란에 붙여넣기 한 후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완료됩니다. 빠른 목차 기억 5. 아동 교직원 엑셀 다운로드입니다. 먼저 아동 정보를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보육통합정보 시스템 왼쪽 탭에서 어린이집 운영 아동관리를 클릭해주세요. 아동 현황 관리가 아니라 아동관리 탭입니다. 아동관리 현원 탭에서 아동 정보를 확인하고 엑셀 파일을 저장해 주세요. 다음은 교직원 정보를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어린이집 운영에서 교직원 관리를 클릭하시고 임용 탭에서 교직원 정보를 확인하시고 엑셀 파일로 저장해 주세요. 엑셀 파일을 저장하실 때에는 저장 위치와 다운로드 시 설정한 엑셀의 비밀번호를 잘 기억해 주세요. 빠른 목차 기억 6. 최초 인증키 및 아동 교직원 업로드입니다. 보육통합정보 시스템에서 다운로드한 아동 엑셀 정보를 아이오감 홈페이지 원아 엑셀 업로드에 첨부해 주세요. 이때 보육통합 시스템에서 엑셀 다운로드 시 설정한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교직원 엑셀 업로드도 원화 엑셀 업로드와 같은 방법으로 업로드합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 교직원 엑셀 업로드에 교직원 정보 엑셀을 첨부하시고 비밀번호 입력 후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과정을 다 마치면 하단에 있는 초록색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빠른 목차 기억 7 반 아동 정보 설정입니다. 아이오감 사용을 위해 간단한 설정을 시작합니다. 어린이집 특성에 맞는 부가 서비스인 스마트 알림장 사용을 설정해주세요. 부가 서비스 설정은 추후 운영 중에도 설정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엑셀 정보로 생성된 반 정보와 아동 정보를 확인합니다. 이후에도 반 정보와 아동 정보는 언제든지 수정 가능합니다. 이 과정을 마치셨으면 하단에 있는 초록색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빠른 목차 기억 8 시작 설정 완료. 이제 아이오감의 시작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아이오감을 시작해보세요. 빠른 목차 니은 환경 설정입니다. 아이오감 사용을 위한 환경 설정을 안내하겠습니다. 빠른 목차 니은 1 등하원 부모 알림 설정입니다. 걸음마 아이오감 업무 화면에서 좌측의 설정 메뉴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메인 화면의 업무 상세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부모 알림 설정 바에 오른쪽 펼치기 V 버튼을 누르시면 등하원 알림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자동 전송을 원하지 않으시면 체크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최초 사용 시에는 자동 전송이 사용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빠른 목차 니은 2A 교직원 앱 설치 및 로그인 방법입니다. 아이오감은 교직원 PC 화면과 별도로 교직원 전용 앱인 보육인을 제공합니다. 원장님과 교직원은 스마트폰에 보육인 앱을 깔아 아이오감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보육인 앱을 검색하여 설치하시고 앱을 실행해 주세요. 앱을 실행 후 PC에서 아이오감에 가입한 계정, 아이디 비밀번호로 로그인합니다. 로그인 후 자동 로그인으로 체크해 두시면 이용이 편리합니다. 교직원 전용인 보육인에서 아이오감의 등하원 업무 처리가 모두 가능합니다. 보육인 앱에서는 회원 가입을 하실 수는 없으니 미리 PC 아이오감에서 회원 가입 후 보육인 앱을 이용해 주세요.
빠른 목차 니은 3 부모 초대입니다. 부모가 아이오감에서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부모 초대를 해야 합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에서 부모를 초대하면 부모 핸드폰으로 부모 전용 앱인 보육맘 설치를 위한 링크 안내 문자가 발송됩니다. 부모 초대는 아이오감 홈페이지 좌측 탭에서 반, 원아를 클릭하고 원아 현황 탭을 클릭합니다. 반명은 전체로 선택하시고 검색을 눌러보세요. 부모 초대는 각 원아 정보 맨 우측 초대 버튼을 클릭하여 학부모를 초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최초의 일괄 초대를 활용하시면 더욱 편리합니다. 빠른 목차 니은 3A 부모 앱 설치 및 로그인 방법입니다. 부모 전용 앱 보육맘은 자녀의 등하원 알림 메시지와 스마트 알림장을 사용하는 앱입니다. 부모 전용 앱인 보육맘을 설치하는 과정을 안내하겠습니다. 부모 전용 앱 보육맘은 부모님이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보육맘을 검색, 설치하여 실행시킨 후 회원가입하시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목차 니은 4 교직원 메뉴 권한 부여입니다. 어린이집 특성에 맞게 교사의 출결 업무를 분장할 수 있습니다. 아이오감 왼쪽 탭에서 교직원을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펼쳐지는 화면에서 업무 권한 설정을 클릭해주세요. 설정이 펼쳐지면 각 메뉴와 탭에 접근하는 권한을 교직원별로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체크 버튼을 누르면 권한 부여를 설정 해지할 수 있는 박스가 보입니다. 업무 분장을 할 교직원의 이름을 클릭하여 업무 분장을 할 수 있고 다시 한번 클릭하면 권한이 해지됩니다. 단, 보육통합 시스템으로의 출결 전송은 중요한 업무로 판단되어 기본 설정이 원장님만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빠른 목차 니은 5 교직원 아이디 연결입니다. 어린이집 교사가 출결 업무를 할 수 있도록 아이디를 연결합니다. 먼저 출결 업무를 담당하는 교사들에게 아이오감에 회원 가입할 것을 안내해 주시고 가입한 아이디는 원장님에게 알려달라고 해야 합니다. 교사들이 아이오감의 회원 가입을 모두 완료하시면 원장님이 아이오감 홈페이지 교직원 현황에서 가장 우측에 있는 아이디 연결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이디 연결은 교사 한 명씩 진행합니다. 아이디 연결을 클릭하시면 교직원 아이디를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초대할 교직원 아이디를 입력하신 후 검색을 누르시고 맞는 아이디와 연결하시면 완료됩니다.
아이디가 정상적으로 연결되면 교사들의 업무 접속이 가능해집니다. 이후 교사 중 면직이 발생하면 연결 끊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면직된 교사는 업무 접속이 되지 않습니다. 빠른 목차 디귿 사용하기입니다. 빠른 목차 디귿 001 등하원 출결 업무 구성도입니다. 전자출결을 사용하기 전 사전에 원아용 태그를 스마트폰으로 등록합니다. 원아와 부모가 어린이집에서 리더기에 태그하면 등하원 시간이 아이오감 홈페이지에 전송됩니다. 모든 출결 관리 업무는 PC 아이오감 홈페이지와 스마트폰 보육인 앱에서 할 수 있습니다. 등하원 처리가 완료되면 결석 아동을 확인해 등록해 주시고 태그를 미지참했거나 현장 학습 등의 사유가 있으면 수기로 등록 처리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마쳤다면 보육통합정보 시스템으로 전송하고 전송 결과를 확인해 주세요. 빠른 목차 002 메인 화면 현황 보기입니다. 기본적인 현황 메뉴에서는 태그 인식이 필요한 아동수가 보입니다. 태그 인식을 모두 완료하거나 결석 사유가 있어 수기 등록을 하는 경우 미등원 아동수가 감소됩니다. 출결 처리가 필요한 아동수와 보육통합 전송이 필요한 아동수도 체크되어 화면에 보입니다. 빠른 목차 디귿 003 태그 등록 방법입니다. 원아의 태그 등록은 보육인 앱과 보육맘 앱에서 모두 하실 수 있습니다. 태그 등록은 NFC 기능이 있는 스마트폰에서만 가능합니다. 보육인 앱과 보육맘 앱에서 태그 등록 탭을 누르시면 태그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단, PC에서는 태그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다음 화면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빠른 목차 디귿 M003A 모바일 어린이집 태그 등록입니다. 보육인 앱에서 태그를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보육인 앱에서 태그 등록을 누르시면 등록해야 할 원아 목록이 뜹니다. 한 명씩 클릭하여 태그 등록을 누르시고 원아용 태그를 스마트폰 뒷면에 접촉해 주시면 태그가 등록됩니다. 태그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빠른 목차 디귿 M003B 모바일 부모 태그 등록입니다. 보육인 앱에서와 마찬가지로 보육맘 앱에서도 태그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보육맘 앱에서 태그 등록을 누르시면 자녀 정보가 뜹니다. 태그를 등록할 자녀를 선택하신 후 스마트폰 뒷면에 태그를 접촉하면 태그가 등록됩니다. 등록된 태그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목차 디귿 004 등하원 태그 방법입니다. 어린이집 현관에 설치된 리더기에 태그를 접촉하면 등하원 처리가 됩니다. 첫 번째 tagging은 등원 시간으로 처리됩니다. 이후 마지막 tagging은 하원 시간으로 처리됩니다. 보육통합 시스템 전송 이후의 tagging은 무시됩니다. 빠른 목차 DM004 모바일 등하원 태그 방법입니다. 보육인 앱으로 등하원을 tagging할 수 있습니다. 교직원 앱인 보육인 앱에서 태그 출결 처리를 클릭하고 등원, 하원을 선택하여 클릭합니다. 원아의 태그를 스마트폰 뒷면에 접촉합니다. 감지된 태그는 자동 출결 처리됩니다. 빠른 D005 수기 출결 업무입니다. PC에서 수기 출결 업무를 하는 방법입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의 왼쪽 메뉴 안심 등하원을 클릭하여 오른쪽 전자출결 업무를 클릭하시면 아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태그 미지참이나 법정 전염병 등의 사유로 수기 출결해야 하는 원아는 수기로 입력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빠른 목차 DM005 모바일 수기 출결 업무입니다. 보육인 앱에서 수기 출결 업무를 하는 방법입니다. 보육인 앱에서 전자출결 업무를 클릭하시고 태그 미지참이나 법정 전염병 등의 사유로 수기로 출결해야 하는 원아는 수기로 입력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수기 알림 처리 시 부모에게 알림 설정은 자동으로 설정 가능합니다. 빠른 목차 D006 보육통합 시스템 전송 업무입니다. PC에서 보육통합 시스템으로 전송하는 방법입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 왼쪽 탭에서 안심 등하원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메인 화면에서 보육통합 시스템 전송을 클릭해주세요. 하단에 전송할 아동을 선택하시고 보육통합 시스템 전송 버튼을 클릭하시면 전송됩니다. 전송 후 전송 완료된 결과를 꼭 확인해 주세요.
빠른 목차 DM006 모바일 보육통합 시스템 전송 업무입니다. 보육인 앱에서 보육통합정보 시스템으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보육인 앱에서 보육통합 전송을 클릭하시고 전송할 원화를 선택하시어 보육통합 전송을 누르시면 보육통합 시스템으로 전송됩니다. 전송 후에는 전송 완료된 결과를 꼭 확인해 주세요. 빠른 목차 D007 출결 처리 확인입니다. PC에서 출결 처리를 확인하는 업무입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에서 왼쪽 안심 등하원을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월간 출석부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월간 출석부의 출결 정보는 보육통합정보 시스템으로 전송된 정보만 보입니다. 이제 전자출결 시스템 걸음마 아이오감에 대한 매뉴얼 설명을 마치고자 합니다. 본 매뉴얼에서 다루지 않은 설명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에서 매뉴얼을 다운받으셔서 업무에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걸음마 아이오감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